하나님이 그렇게 선포하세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까? 죄악이 가득하고 만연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선포하고 계세요. 그때 이사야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히브리어로는 힌네니라는 단어예요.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내가 어떤 고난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그 뜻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힌네니라는 고백이거든요. 이사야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지만 들어도 사람들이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되어질 거라는 거예요. 워낙 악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듣지 못하는 세대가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힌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향해서 힌네니, 내가 여기 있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린다라는 것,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긴다라는 것, 너무 고난으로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그렇게 순종하며 헌신할 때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응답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